안녕하세요. 별당아씨티비 아씨입니다. 오늘 여기 시골 동네 구경 왔는데요. 와, 밤나무가 그냥 멋지게 한 그루가 여기 있네요. 이 동네가 전원주택들이 조금 많이 있는 동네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은행나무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네. 파는 건가? 어머, 저기, 어머, 흙집이 저렇게 있네요. 어머나. 와, 흙집이, 오래된 흙집이, 어휴, 이렇게 폐가처럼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어머, 이 집 땅인가, 이게? 마당인가? 어, 한번 구경 가봐야겠다. 어머나, 신기해라. 완전히 그냥 폐가가 돼서 이렇게 있네요. 와, 진짜. 아니, 어떻게 이런 폐가가 여기에 있지? 이 동네가 진짜 다 이렇게 전원주택촌인데 철거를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있네요. 여기가 부엌인데, 어우, 아궁이 자리가 그냥 다 흔적도 없이 무너졌네요. 옛날 마루도 다 내려앉고. 들어가도 되, 되려나? 아, 벽, 벽장. 벽장인데 옛날 신문지로 다 발라놔서. 어, 몇 년도 거야? 몇 년도 거지? 천구백팔십삼 년인가요? 팔십 년도 때 신문이 이렇게 있네.
팔십삼 년도. 바닥이 내려앉았네. 이쪽으로는 어휴, 뒤쪽으로 또 가볼게요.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니까. 흙벽돌로 이렇게 지었구나. 아, 뒤에 부엌 문짝은 그대로 있네요. 어우, 신기하네. 어떻게 이 집만 달랑 이렇게 옛날 폐가로 그렇게 있지? 골동품처럼 이 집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.